Hello brothers.
Hello sisters, we are Korean Bros.
Korean Bros. 안녕하세요. 저는 한국에서 온 최원준입니다.
안녕하세요. 이탈리아에서 온 아리라고 합니다.
오늘은 한국인의 편견, 이탈리아 편이거든요.
너 너무 기대됐어요, 진짜.
구독자분들의 편견이나 궁금점들을 미리 받아뒀고 몇 가지 댓글만 선정해서 가져왔거든요.
제가 근데 대표로 그러면 얘기를 하는 거예요?
이탈리아 대표
<laughs> 와, 네, 책임져야 되겠네요, 진짜.
원준님께 이 정리한 댓글들을 드릴 테니까.
영광입니다.
너무 기대되네요. <laughs> 준비됐어요.
아니, 솔직하게 얘기해 준 거죠?
Of course.
첫 번째로 이제 음식에 대한 편견이에요. 한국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크림 범벅 까르보나라를 보면 킹받아요?
아, 킹받아요. <laughs> 그냥 크림 파스타라고 부르면 되지 않아요? 근데 굳이 왜 까르보나라라고 해야 되는 거죠? 예를 들어, 아니, 까르보나라에는 크림이 없어요.
올리브 오일, 계란?
계란, 무슨 올리브오일이에요. <laughs> 계란은 익히지 않고 파스타도 뜨겁잖아요. 그러면 그냥 파스타에 넣으면은 알아서 이렇게 익혀요. 그렇게 하는 건데 한국에서나 미국도 그렇고 크림 파스타를 까르보나라라고 부르는 게 너무 많아요.
근데 사실 저도 이제 외국에 나가기 전에는 까르보나라 하면 당연히 크림이 있는 거가 맞다고 생각했거든요.
아, 아닙니다.
예.
그건 크림 파스타 따로 있어요. 그거는 그냥 크림 파스타고.
자, 두 번째.
이거 쉬웠어요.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이탈리아 사람들이 정말 스타벅스와 미국식 피자집을 안 좋아하는지.
<laughs> 진짜 안 좋아해요. 커피를 안 먹어요. 그런 커피. 아메리카노 같은 거는 안 먹어요. 양이 많은 건 안 먹어요. 스타벅스는 이탈리아에 하나밖에 없어요. 밀라노에. 밀라노 왜냐면 이탈리아 도시 중에 제일 글로벌한 도시여서 있는 거고, 왜냐면 저희는 문화가 에스프레소나 카푸치노 한 번에 이렇게 훅 먹는데 그거는 이탈리아 커피숍에 더 맛있으니까. <laughs> 그리고 피자 브랜드도 없어요.
도미노 피자.
도미노 피자는 아예 없고, 그 동네에 무슨 뭐 피체리아 있으면은 그 저기 맛있는 거.
오.
네.
하와이안 피자는 드셔보셨어요?
아, 하와이안 피자 진짜 너무 못 먹겠어요. 파인애플 좋아하는데 굳이 피자에 써야 되지는 않거든요? <laughs> 안 먹어요.
배고파도 절대 안 먹어요.
지금 며칠째 굶었어.
그럼 하와이안 피자.
눈앞에 근데 있는 게 하와이안 피자밖에 없어.
파인애플 뺏어 먹으면 되죠.
<laughs>
<laughs> 아니, 파인애플 구워있는 게 너무 막 안 어울려요, 뭔가. 왜 어울려요? 좋아하세요?
저는 좋아하는데 한국에서 사실 호불호가 되게 많이 갈려요.
사실 저도 안 좋아해요. 어렸을 때 한번 엄마가 시켜서 먹었는데 그 뒤로, 그러니까 그 식감이 뭔지 알아요.
<laughs> 그죠?
그 안 어울리는.
그 파인애플 따로 맛있고 피자 따로 맛있는데 굳이 <laughs>
자, 퓨전 음식 어떨까요? 예를 들어 뭐 한국에는 뭐 로제 떡볶이?
예를 들어 아, <laughs> 퓨전 음식을 잘 안 먹어요.
안 먹어요.
아예. 예를 들어 제가 떡볶이도 치즈 들어가 있으면 그건 별로예요. 저 진짜 전통 한국 음식을 좋아하는데 약간 그대로 먹는 게 좋아해요.
이탈리아 사람이라서 그런 거예요?
제가 봤을 때는 보통 그런 것 같아요. <laughs> 퓨전 음식에 대해서 사실 이탈리아 음식을 퓨전하는 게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이탈리아 가면은 막 스시 레스토랑 같은 데 가면은 필라델피아 들어가 있고 뭐 무슨 필라델피아 들어가 되게 이상한 거 많이 해요. 자기 요리를 이렇게 만지면은 안 좋아하는데 다른 나라 요리를
자, 이제 다음 이탈리아를 상징하는 그 제스처 있잖아요.
하나, 둘, 셋!
<laughs> 오케이. 모르겠어요.
궁금해요. 얼마나 그냥 많이 써요?
많이 써요. 많이 써요.
주로 어떨 때만 있어요?
말 그대로 왜? 왜? 뭔 말이야? 막 이런 거예요. 그래서 그때만 쓰는 거예요. 외국인들이 항상 이렇게 너무 힘을 많이 줘요. 뭐 이런 거. 근데 사실 저희는 그냥 이건 이런 느낌? 근데 원래는 저도 아 이게 편견이 나와. 이탈리아 사람들이 뭐 어디 뭐 그렇게 많이 움직여? 막 이랬는데 또 이탈리아 갔다 왔잖아요.
네.
우리 엄마는 강아지한테도 막 이러더라고요.
<laughs>
왜 너 뭐 먹고 싶어? 막 이런 느낌.
심지어 저는 이거를 이탈리아 사람들은 담배 필 때도 이렇게 핀다고 들었거든요. <laughs> 아, 나
<laughs> 그런 사람 진짜 있는 것 같은데? 잠깐만.
그럼 만약에 손을 묶어버린다면.
아 진짜 못하겠어요 제가. 근데 <laughs> 제가 특히 많이 쓰는 편이거든요. <laughs>
질문 있어요. 나폴리에 no를 뜻하는 손짓만 10개가 넘는다는데 사실이에요?
No.
뭐 예를 들어 너는 진짜 근데 나폴리만 아니라 근데 시칠리아에서도 그렇지만 뭔가 진짜 이것도 no거든요.
No.
이것도 no예요. 뭐 이거는 아무것도 없다 약간 그런 뜻이고 없어 막 그런 거 10개 이상 있을 거예요. <laughs>
아, 이거는, 이게 정말, 이게, 인터넷 썰이에요.
저요 저요 저요. <laughs> 벌써부터 뭔가 많이.
어떤 여자가 이제 개인적인 이유로 울고 있었어요, 거리에서.
오케이.
이탈리아. 근데 어떤 남자 꼬마 아이가 보석을 흘리지 말아요. 그래서 위로해줬던.
이탈리아 남자들이 엄청 로맨틱할 수 있다.
로맨틱한 느낌? 예, 맞아요. 그런 얘기 많이 들었어요. 한국에서는. 근데 이제 많이 안 사귀어봐서 <laughs> 모르겠어요. 근데 진짜 stereotypical 뭐 Italian 남자 그런 사람은 조금 그래요. 생일이면 뭐 장미 막 그냥 진짜 다른 꽃일 수도 있잖아요. 근데 막 장미, 빨간 장미 막 이런 거.
그런 거를 어릴 때 부모님께 교육을 받나요?
그쵸?
<laughs> 받아요?
<laughs> 부모님을 보면서 자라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제 경험으로는 부모님이 너무 사랑하고 이제 30년 넘게 결혼 생활을 했는데 우리 아빠는 진짜 가족을 너무 사랑하고 되게 약간 좀 더 감성적인데 그런 게 조금 강해요. 그래서 근데 우리 아빠뿐만 아니라 다른 가족에도 보니까 남자들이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
그리고 이제 다음 질문은, 이건 저도 실제로 이탈리아 친구한테 했던 질문이에요. 이탈리아 남부 쪽으로 가면 마피아들이 <laughs> 건들 수도 있거나 뭐 돈 많아 보이면 건들 수도 있잖아요.
오케이. 오, 마피아.
위험할까요, 혹시?
근데 마피아라는 말이 너무 이제 다른 의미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소매치기 예를 들어 그런 거는 사실 마피아는 아니에요.
아니, 개인이 그런 마피아의 위협을 느끼기엔 좀
그런 거는 아니고 마피아는 그런 갱스터 막 어디 뭐 길거리에서 못 쓰는 게 아니라 정치에 못 쓰는 거라서. <laughs>
알겠습니다. <laughs> 이건 좀 귀여운 질문인데 이탈리아 local 사람들한테 이러리 하는 게 알아들을까요? 아니면 이탈리아 이게 더 알아듣기 쉬울까요?
Italy. <laughs> 이탈리아어로 이탈리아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?
아니.
이탈리아. <laughs> 그래서
그러면 오히려 이탈리아 이름은 더 이러리는 거의 미국식 미국인들 이탈리아.
이탈리아죠. 이탈리 그거는 미국이니까 이탈리아. 응. 끝났어요? 오.
한국이 갖고 있던 편견이나 궁금한 점.
시작한 건가요?
그거예요? 한국에 대한 편견 <laughs> 그런 거예요?
아, 그거요.
님의 복수하는 시간.
<laughs> 자, 그러면 시작해 볼까요?
들어오시죠.
한국에서는 머리 스타일 다 똑같은 거예요. 여기는 왜 다 똑같을까?
저도 똑같은 것 중에 하나인가요? 오늘 하고 온 건데.
<laughs> 아니, 예뻐요, 예쁜데 왜 그럴까요?
<laughs> 아, 예. 그러게요. 막 투블럭 이런 머리들이 유행을 하면 열의 아홉은 다 그 머리를 하니까.
맞아요. 외국에서 한국 사람이라고 바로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. 누구 막 보면은.
예. 아마 지금 이제 어린 세대들은 좀 다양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이제 저까지만 해도 규정이 있었어요. 일단 학교 다닐 때부터 뭐 이렇게 뒤에 몇 센치, 이거 길면 가위로 자르고. 아, 진짜로. 그 영향이 있지 않을까라고.
뭔가 역사 이탈리아에서는 고등학교 때부터 자기 개성을 좀 보여주는 그런 옷이라든지 음악을 들으면서 힙합이라든지 뭐 메탈이라든지 뭐 그런 사람들이 되게 많이 이상했어요. <laughs> 저도 그렇고 그 학교 스타일이 전체적으로 조금 다른 것 같아요, 이탈리아랑. 예를 들어 대학교 들어가면은 정신 차리고 공부하자 그런 느낌인데 반대 약간 아 이제 너는 뭐 너 수 있겠다 이제 숨 마시고 뭐 그러면 오히려 한 번 제가 대학원 학생들이랑 수업을 한 번 했었는데 아 이게 우리 제 생각하던 대학교 분위기.
생각하던,
저 궁금한 게 있어요. 사실 이탈리아에서 북한이 제일 유명하거든요. 코리아라고 하면은 노스 코리아예요? 막 이런.
처음에 그런 질문을 들었을 때는 아니 왜 이런 질문을 나한테 하지? 당연히 남한에서 온 건데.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현지 신문들에서는 북한이 훨씬 많이 나와요.
맞아요.
북한이 뭐만 하면 뉴스에 먼저 나오니까 그냥 알고 나서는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사우스에서 왔다.
맞아요. 김정은이 되게 유명해요. 뭐. 사실 제가 <laughs> 엄마 아빠한테 한국에 가고 싶다고 얘기를 했었을 때 진짜 못 사는 나라인 줄 알았어요. 그래서 엄마 아니야 우리보다 훨씬 잘 살아.
<laughs>
<laughs> 나중에 그렇게 알게 된 거고 우리 부모님들도.
그럴 수 있죠. 우리도 모르는 거 많잖아요.
그러면 드라마를 보면 다 뭔가 <laughs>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막 내가 사랑한다니까 막 이런 게 있어.
그냥 만나는 사이에서 한 번 정도 그냥 가끔.
그러니까 설레는 포인트. <laughs> 아 진짜요?
아, 이게 일상은 아니에요. 모든 한국 사람들이 그러지 않을 거예요.
드라마에서 나오는 건데 사실 외국인들이 그거 보고 진짜 좋아하잖아요.
진짜
코리안 오빠 막 <laughs> 드라마 K-pop 막 좋아해서 우리 친구 되자 이게 이런.
좋은 거 아니에요, 그러면? <laughs>
<laughs> 나쁜 거는 아닌데 어떻게 보면 저도 한국에서 영어 연습을 하고 싶어서 저랑 친해진 사람이 몇 번 봤고 그래서 물어본 거예요.
이탈리아에 대한 편견, 그리고 반대로 한국에 대한 편견을 서로 얘기 많이 나눠봤잖아요.
네.
어땠어요?
재밌었어요. 그런 기회가 별로 없어요. <laughs> 네, 너무 시원했어요.
그쵸. 아, 더 있으면 더 해도 돼요. <laughs>
<laughs> 오늘 영상이 재밌었어요? 재밌었으면 구독, 좋아요, 또 뭐 있죠? 다 해주세요. <laughs> 바이바이!
어, 바이바이.
제가 또 여기 와서 항상 하는 얘기 있는데 제가 한국산이 고춧가루 아니면은 문제가 생겨요. 배탈 나요. 막 그래서 이제 알아볼 수 있어요.
아.
<laughs> 진짜로 바로 느껴져요. 막 너무 속이 너무 불편하고.